야, 비주얼 좋다. 오늘은 학공치 무침에. 자, 커피 한 잔 들고 갑시다. 이야, 진짜. 아니, 저도 학공치 좋아하지만 진짜 학공치 사랑 대단하시다. 지금 어제 밤부터 바람이 많이 불고 비도 오고 난리 부르스였는데, 야, 아침에 이제 해 뜨기 전부터 벌써 몇 분이 낚시를 하고 계세요. 자, 오늘은 대구 형님하고 또 오래간만에 또 비 오는 날 또 오셨는데 또 열심히 낚시 한번 해봅시다. <laughs> 전반적으로 작다. 야, 이거 작대. 작아도, 아이고야, 작아도 많이 작대. 콩게이 콩게이. 자, 채비 살짝 변경했습니다. 너무 안 보이고 한번 줄 꼬여 가지고. 자, 이거는 올인원 피싱 3호. 바늘은 학공치 7호 바늘. 우와, 옆으로 갔다. <laughs> 쫙 끌고 간다. 깜짝 놀랐다. 와, 근데 씨알도 별로 안 큰 게 저래 끌고 가나? 씨알 조금 되는구나. 그래, 이래 끌고 갔구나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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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사이즈는 뭐 그래도 나는 학공치 같은데. 야, 콩게이. 아이고, 또 비 오네. 와, 바람 봐라.
아, 바람 작살이다. 옆에 사모님 아침에 오셔가지고 하셨는데 전반적으로 씨알이 다 작아. 야, 오늘 고생했습니다. 아따, 오늘은 학공치 무침에 맛있게 먹고 시작합시다. 없는 것 같은데. 에? 오! 오! <laughs> 도다리! 쌍도다리! 오!
정도는 돼야지.
아! 형님, 한판 하네? 잠깐 보자.
역시
아니, 사이즈는, 앞으로 좀 더 앞으로. 티 나간다.
이거 도다리 바늘이네.
아, 잠깐 보자. 됐어. 오, 능포항. 도다리 사이즈는 뭐, 보자. 자, 뭐, 문치가자미 지금 금어기는 끝났고, 딱 요렇네. 아이고,
실력 좋다. 니
1타 2피?
내가 이 정도는 된다.
어, 왔네. 왔다, 형님. 물고 있겠구만. 그 정도만. 있죠? 있다니까, 그래.
한 마리 보자니까
한 마리도 요번에는 좀 나왔네.
두 마리 했는데, 아,
한 마리든 두 마리든 한 마리든.
오늘 한 마리라도 좀 나왔구만, 요번에는.
친구 데리고 온다니까.
시골은 뭐 저렇게 어디서 많이 잡노?
이모를 데리고 와야지. 그것도 이쁜 이모.
새끼들 다 가서가 언제든지 와 이래 고기는 안 되고.
<laughs> 보리멸하고. <laughs> 도다리는 도다리인데 작다. 완전, 한 마리는 왔는데 하나는 불가사리.
왔네, 왔네, 위에서.
<laughs> 아, 이건 너무, 이거는 가자미네.
이거 도다리 아니다. 가자미다.
가자미 왔네. 가자미. 가자미가 왔네.
별도 잘 오네, 아침에.
별도 오고 가자미 한 마리.
별도 오고, 가자미도 오고.